크고 예쁜 꽃을 의미하거든요. 캑캑 이렇게 걸리는 <laughs> 부분이 많이 없어. 흘러가듯이. 그래서 진짜 모란이 폈어. 헉, 어떡해, 모란이 폈어. 그뿐이야. 이미 모란이 졌으면 내 한 해는 다 간 거나 마찬가지다. 같이 있으면 너무 행복하고 좋고 그래. 언젠간 이것도 지나갈 것임을 알기에 슬픈 그런 찬란한 슬픔의 봄. 여러분 안녕, 햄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김영랑 시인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같이 배워볼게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봄에 대한 기다림과 이 봄을 떠나보내는 그런 서러움을 모란을 통해서 형상화한 작품입니다. 이 모란은 자연 속의 그 꽃, 실제 그 모란이라는 꽃을 의미하는 것과 동시에 인간이 추구하는 가장 가치 있는 것, 그것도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시의 작가인 김영랑 시인은 언어의 예술성과 음악성을 중시하던 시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시를 읽다 보면 되게 노래하는 듯한 느낌도 들거든요. 1930년대 대표적인 시 경향 중에 하나인 순수시의 대표작으로서 문학사적 의의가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잘 다듬어진 언어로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시로 표현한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볼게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모란은 늦봄에 피는 아주 크고 예쁜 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란이 폈다라는 거는 이제 봄이 왔다라는 의미랑 같다라고 볼 수 있겠죠. 모란이 피기까지 나는 봄을 기다리고 있을 거래. 여기서 이 모란이라는 거는
모란,
화자의 소망이라고도 할 수 있죠. 화자의 소망. 그리고 뭐뭐 할 테요, 기다리고 있을 테요, 이렇게 하면서 부드러운 어감을 주고 있어요. 부드러운 어감. 그리고 섬세한 정서를 표현하고 있죠. 아이고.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름에 잠길 테요. 모란이 피기 전에는 나는 그 모란 피는 봄을 기다리지만 모란이 피고 지면 나는 서름에 잠길 거야. 나는 서러워질 거야. 나는 슬퍼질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정서가 변하고 있죠. 모란이 피기 전과 후의 정서가 변하고 있어요. 모란이 피기 전에는 기다림의 정서였어요. 그리고 나서 모란이 피고 나서는 바뀌죠. 슬픔으로. 슬픔, 서러움, 상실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모란이 떨어질 때 표현을 모란이 떨어졌어요 라고 안 하고 모란이 뚝뚝 떨어졌어요 라고 해요. 좀 더 상실감의 깊이를 더 깊게 만들어주죠. 모란이 떨어졌어요. 이거보다 모란이 뚝뚝 떨어졌어요 라고 하면 더 막 뭔가 잃은 것 같고 막 그러잖아. 그래서 지금 뚝뚝이라는, 여기다 적을까요? 뚝뚝이라는 음성 상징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성 상징어 중에 모양을 나타내는 의태어를 사용한 거죠. 의태어. 음성 상징어를 써서 그걸로 얻는 효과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상실감, 뭔가를 잃은 상실감을 더 효과적으로, 감각적으로 표현한다, 전달한다. 아까 김영랑 시인은 언어의 예술성과 음악성을 중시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시를 읽다 보면 막 이렇게 막 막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거의 없을걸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흘러가듯이 그런 느낌을 줍니다. 나는 봄을 기다릴 것이다. 기다릴 것이지 않겠습니까? 막 이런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을 테요 라고 부드럽게 표현하고 있잖아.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어조와 경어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같이 볼게요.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은 봄이 이제 지나고 난 뒤에 이제 여름이 오기 그 전에 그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하루는 봄을 상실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여름이 찾아오는 그 시기인 거죠. 모란이 막 진 시기야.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 버리고는. 모란이 자취를 감춘 거예요. 모란이 폈는데 폈다가 금방 이렇게 다시 진 상황.
어떨 것 같아? 그토록 모란이 폈으면 좋겠다 막 소망하고 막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진짜 모란이 폈어. 헉, 어떡해, 모란이 폈어. 막 그럼 너무 좋은데 금방 5월이 되니까 또 금방 꽃잎이 시들어 버렸어. 얼마나 상실감이 클까, 그치? 원래 기대가 크고 기다림이 크면 그만큼 상실감도 크잖아. 천지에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온 세상에 모란은 보이지도 않아. 자취를 아예 감추고 뻗쳐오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느니. 지금 모란이 화자의 소망이기도 하지만 화자의 보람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소망이기도 하고 또 보람. 그렇게 기다린 것이었는데 서운케 이렇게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보람이기도 하고 그래서 삶의 의미라고도 바라볼 수 있겠죠. 살아가는 이유. 그리고 모란은 봄에 피니까 봄이라고도 바라볼 수 있고요. 절대적인 가치, 절대적인 가치나 미, 아름다움을 의미한다라고도 볼 수 있죠. 이 미라는 건 아름다움이 그 아름다움이에요. 그래서 이 모란이라는 꽃, 그 꽃 자체로도 볼 수 있지만 이 모란은 화자가 기다리고 소망하는 대상이니까 화자의 소망, 보람, 또 삶의 의미, 봄, 봄에 피니까 봄, 또 절대적인 가치, 아름다움을 의미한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어서 볼게요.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 내가 이렇게 중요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던 그 삶의 의미인 그 모란, 봄, 그게 지나가면 그뿐이야. 내 한 해는 다 간 거야. 사실은 5월이잖아, 그치? 12월, 11월도 아니고 5월이잖아. 5월밖에 안 됐는데 이미 모란이 졌으면 내 한 해는 다 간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 과장법을 쓰고 있죠. 단지 봄에 피는 꽃인 모란이 폈다가 봄이 지나서 이제 여름이 오니까 모란이 졌을 뿐인데 내 한 해는 다 갔어. 의미 없어. 나머지 봄이 없는 계절은 의미 없어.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만큼 이렇게 기다리고 소중하고 이렇게 생각했던 게 없어지니까 그런 상실감을 과장해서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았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과장법.
360날 한양 섭섭해 우옵내다. 이 360날 역시 마찬가지죠. 모란이 졌으면 내 1년, 내 한 해는 다 갔어. 근데 이것을 1년이 갔어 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365일이 지나갔어 라고 하면 더 뭔가 길어 보이지 않아요? 내 그냥 스쳐가는 그 시간이 1년 지나갔어 이거보다 365일 이러면 더 길어 보이잖아. 그래서 360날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양 섭섭해 우옵내다. 그리고 우옵내다 마찬가지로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죠. 경어체. 웁니다. 이거보다 우옵내다 라고 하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거의 효과 역시 마찬가지로 부드러운 어감을 준다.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근데 이거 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우리 첫 번째 연할 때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이거랑 비슷하네? 그쵸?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지금 앞부분과, 그러니까 처음이랑 마지막이 비슷한 구조를 취하는 수미상관 구조를 취하고 있어요. 수미상관. 어디다 적을까요? 여기 적을까? 수미상관. 머리수, 꼬리미. 머리와 꼬리가 상관이 있다. 앞이랑 끝이 서로 상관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수미상관이라는 거는 비슷한 구조가 반복되는 거니까, 문장 구조가 반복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 반복이라는 걸 통해서 강조의 의미도 있고 반복하니까 운율감을 준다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중요하니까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네, 마지막 부분 여기 이렇게 적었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근데 좀 어순이 일반적인 어순이랑 좀 다르다라는 느낌이 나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찬란한 슬픔에, 나는 찬란한 슬픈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서술어 나오는 게 자연스럽죠. SOV, 그치? 근데 여기서는 이 순서를 조금 바꿨어요. 서술어가 나오죠. 목적어보다 더 앞서서. 그래서 여기서 도치법이 쓰였다. 도치법.
근데 사실 이 도치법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여기 속해 있어요. 뭘까요? 뭐냐면 이거 뭔 얘기지? 라고 싶은 게 있어. 찬란한 슬픔의 봄을. 뭔 말이야? 싶죠? 뭔가 찬란해. 찬란한 건 뭔가 막 긍정적이고 약간 좋은 듯한 느낌이잖아. 찬란한 별빛, 뭐 찬란한 달빛, 찬란한 아름다운 그런 음악 소리, 막 이런 거? 뭔가 약간 긍정적인 느낌인데 슬픔? 이건 살짝 뭔가 부정적인 느낌이 나. 뭔가 막 우울하고. 찬란한데 슬퍼? 잘 안 맞아. 약간 모순적이죠. 그치? 우리 모순이라고 하면 어떤 표현 방법이죠? 역설의 표현 방법이죠. 역설법이 쓰였어요. 근데 역설은 단지 모순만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 그 모순 속에 잘 들여다보면 진리가 있어야 된다. 단지 그 모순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잘 들어보면 그 의미가 있다. 그때 역설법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 찬란한 슬픔의 봄, 이것도 뭔가 충돌하지만 서로 의미가 모순되고 잘 안 맞지만 잘 들여다보면 그 깊은 뜻이 있다라는 걸 거예요. 그러면 찬란한 슬픔의 봄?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봄을 찬란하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 봄이 찬란하다라는 의미는 봄은 자신의 소망이 성취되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찬란하죠. 근데 왜 슬프다고 했냐라고 하면, 왜냐면 봄이 왔다라는 건 언젠간 이 봄이 지나갈 것임을 예감하기 때문에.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순간을 의미하기도 하죠. 봄이 됐다라는 거는 내가 기다렸던 게 이루어지는 순간이죠. 그래서 찬란해. 근데 언젠간 이 봄이 질 거라는 거. 내가 그토록 기다렸다라는 게 언젠간 또 이게 지나갈 것이라는 걸 알아. 봄이 갈 거라는 거를 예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감하면서 봄에 상실할 것이라는 슬픈 예감 때문에 슬프다라고 한 겁니다. 삶의 의미를 성취하는 순간이기도 하면서도 언젠간 잃을 거니까 그것을 잃어버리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란한 슬픔의 봄을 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 연애를 생각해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새로 여자친구를 사귀었어요. 새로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새로 사귄 순간 너무 좋아. 막 너무 막 같이 있으면 너무 행복하고 좋고 그래. 근데 행복하면서도 뭔가 속으로는 약간 걱정도 되고 슬픈 거야. 왜냐면 내가 이 친구랑 언젠간 바이바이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물론 또 언젠간 또 새로운 친구가 생길 수도 있죠. 또 봄은 계속 돌고 도니까 계절은 계속 오고, 그쵸? 뭔가 이뤄서 행복하지만 또 언젠간 이것도 지나갈 것임을 알기에 슬픈 그런 찬란한 슬픔의 봄, 그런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읽다 보면 이런 자음이 많이 쓰였죠. 노란 양말. 선생님은 노란 양말이라고 외우거든요. 이 노란 양말은 울림 소리예요. 니은, 리을, 이응, 미음. 이런 울림 소리를 많이 사용해서 뭔가 부드럽고 물 흐르는 듯한 효과를 준다. 그리고 한 단락에 있어야 할 것을 여러 행으로 나눠서 표현하면서 이렇게 호흡을 조절하기도 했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김영랑 시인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작품 같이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도 뭔가를 이렇게 그토록 소망하고 기다린 적이 있나요? 당연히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막상 내가 기다렸던 순간이 와도 마냥 기쁘지는 못할 때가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 순간이 언젠간 또 지나가겠구나 라는 것 때문에 슬픈 예감을 하고 또 슬픈 감정을 느꼈을 수가 있죠. 마찬가지요. 이 김영랑 시인의 모란이 피기까지는도 뭔가 내가 그토록 기다리고 소망하고 삶의 보람, 삶의 의미로 여겼던 게 그것을 기다리면서도 그게 마냥 이루어졌을 때 마냥 기뻐만 할 수가 없는, 언젠간 이건 또 지나가겠지. 물론 또 다른 봄이 오겠지만 이건 또 지나가는 거에 대한 슬픔을 말하고 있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이 모란이라는 것을 봄에 피는 꽃의 의미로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인간 삶의 전반적으로 이렇게 바라봐서 삶의 보람, 삶의 의미, 화자의 소망이라고 좀 더 넓게 바라볼 수 있었다는 점. 하지만 또 마냥 그렇게 슬퍼만 하지 않아도 되는 게 봄이란 거는 또 오죠. 봄, 여름, 가을, 겨울. 물론 이 봄은 지나가면 슬퍼. 하지만 또 그 내년의 봄이 또 온다는 거. 또 새로운 성취하고 싶은 거. 또 새로운 삶의 보람. 또 새로운 삶의 의미가 오니까 그런 삶의 의미를 계속 기다리면서 슬프지만 또 그 다음에 올 보람, 또 그 다음에 올 봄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한컷 문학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